네, 안녕하십니까. 세명일보TV입니다. 오늘은 경북도의회 교육위원회에 와 있는데요. 교육위원장이신 곽경호 위원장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이렇게 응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먼저 우리 300만 경북 도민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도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경상북도의 교육위원장을 맡고 있는 곽경호입니다. 생전 듣지도 경험하지도 못했던 코로나19 사태로 도민 여러분 매우 힘드셨으리라 생각됩니다. 특히 아이들을 가진 가정에서는 더더욱 긴장하셨을 테고, 그래서 많은 마음고생을 하셨다는 데 대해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우리 경북도는 성숙한 시민의식으로 정부의 방침대로 매뉴얼대로 잘 따라주시고 합심해 주셔서 그러나 매우 안정세에 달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리고 힘드시지만 조금만 더 이렇게 참아주시면 곧 안정세에 들었다는 소식을 전하게 될 것입니다. 힘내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우리 힘내라는 말씀과 함께 또 인사 말씀 해주셨는데요.
네.
교육위원회, 그냥 단순히 교육과 관련된 업무를 하는 곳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어떤 일을 하죠?
예, 뭐 다른 의원들도 의회라 하는 것이 집행부의 견제기관으로서 하는 일은 대동소이하겠습니다만은 특히 교육은 더 중요한 것이 이 최종 수혜자가 학생들이기 때문에 여기는 다른 부서와 달리 예산이나 집행되는 과정을 세심히 관찰을 해야 됩니다. 수혜자에게 정확하게 우리 예산이 전달되고 있는지, 학부모가 바라는 눈높이에서 집행이 되고 있는지, 그렇게 안전한지 이런 것을 살피는 것이 교육위원회와 다른 위원회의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산을 우리는 삭감할 그런 의해서 많이 삭감도 합니다만은 특히 교육 예산은 예산을 잘못 집행해서 피해자가 우리 교육청의 직원이 아니고 학부모가 아니고 학생들이기 때문에 그 점을 늘 먼저 생각해서 모든 예산을 살피고 또 현장을 방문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학생들의 눈높이에서.
그럼요.
네, 맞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 경상북도의회 2020년도 상반기 목표가 많았을 것 같습니다. 어떤 목표로 달려오셨죠?
네, 잘 아시다시피 지금 이 코로나 사태가 있기 전에는 가장 중점적으로 저희들이 준비했던 것이 미세먼지 대책이었습니다. 미세먼지 대책과 그 지진 예방, 보강 사업 이런 것들로 하고 이제 발암물질, 뭐 석면 제거라든지 이런 거 위주로 예산을 세워놓고 집행하려고 준비를 했었는데 코로나19가 터지는 바람에 모든 예산이 그쪽으로 다 투입되는 바람에 지금 집행을 거의 못하고 여기에 대처하고 예방하고 방역하느라고 그쪽 예산으로 쏠려서 원래 계획했던 대로 차질이 많이 생겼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많은 예산을 코로나19의 대처 방법으로 또 돌리셨다고 하는데 교육위원회에서는 실질적으로 어떤 대처를 하셨습니까?
제가 긴급 회의 시마다 이야기했는데 이 코로나 사태가 전국적으로 확산됐지만 제일 많은 피해가 입은 데가 대구와 경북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우리 부서의 경북교육청에다가 여기가 국가의 재난본부라고 생각하고 선제적인 대응을 마련해라. 남 하는 대로 국가에서 하라는 대로 하지 말고 우리가 먼저 선제적으로 준비를 해라. 과용 자원을 다 써서라도 미리 먼저 모든 준비를 해서 학부모들이 조금이라도 신뢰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라고 부탁을 드렸더니만 실질적으로 전국에서 제일 먼저 열화상 카메라를 준비하고 체온 측정기 이런 것을 완벽하게 준비해서 방역에 큰 도움이 됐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아마 아직 학교는 가지 않지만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마음 놓이는 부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원래는 이제 곧 순차적으로 학생들의 등교가 시작할 뻔했었는데요. 다시 이제 감염의 우려가 높아지면서 또 일주일이 연기됐습니다. 그래서 또 많은 걱정을 낳을 것 같은데요. 위원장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저희들도 학사 일정 조정 때문에 상당히 지금 걱정을 고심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일부 학부모들은 빨리 등교를 시켜야 되는데 하고 계속 빗발치는 문의가 들어오고요. 일부는 지금 걱정이 돼서 또 불안해서 아이들을 못 보내겠다는 학부모들이 계십니다. 그러나 언제까지 한두 명의 확진자가 발생한다고 계속 학사 일정을 미뤄서 수업을 못하게 하면 이게 점차적으로 초중고가 큰 문제보다 고등학생들 대입 전형 준비에 모든 것이 문제가 많이 대두되고 있어서 이 점을 심각하게 심도 있게 지금 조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들 지자체에서 정부 교육부 방침에 따라야 되지 이 일은 우리만 안전하면 된다라는 생각을 해서는 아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부 방침대로 그렇게 학부모들에게 양해를 구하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 사태로 인한 교육위원회와 그리고 위원장으로서 또 활동과 또 우려의 목소리에 대한 의견 한번 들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교육 당국과 학부모님들 또 우리 학생들에게 하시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어떤 이야기가 있을까요?
그래, 학부모 학생들은 마음이 다 다르겠죠. 너무 가정에서 오래 수업을 놓고 있는 학생들은 이 공부하는 의식에서 노는 의식으로 바뀌어서 지금 뭐 휴대폰 이제 중독이라 그럴까? 예, 이런 부분에서 또 지금 예산을 세웁니다. 거기서 탈피할 수 있는 교육을 학생들 교육 방법을 또 준비할 정도로 그렇게 이제 쉬는 것이 너무 몸에 익어서 걱정입니다만은 또 이 또한 국민 전체가 같이 겪는 일이니까 누구나 어느 가정이나 같이 동참해서 정부 방침에 협조해야 될 것이라고 믿고 학생들 조금만 더 힘들지만 참아주시고 좋은 방역으로 해서 교실을 안전하게 준비해서 여러분을 만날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네. 네.
조금만 참아주십시오.
네.
예.
아이고, 우리 학생들도 또 찔끔했을 것 같아요.
음.
나 스마트폰 하고 있는 거 어떻게 하셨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교육위원장이기도 하면서 또 한 명의 의원으로서 칠곡을 대표하고 계십니다. 네, 칠곡 국민들께도 또 한 말씀 해주시면 좋겠는데요. 아마 의원님께 거는 기대가 많지 않을까 하는 예상이 됩니다.
네. 국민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 자리까지 오게 됐고 오늘의 뭐 이렇게 중책을 맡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로서는 뭐 손과 발이 다 닳도록 일을 열심히 해서 조금이라도 보답을 해야 되는 심정을 항상 갖고 의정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교육위원장이라고 교육 뭐 예산만 보고 교육만 살핀 것이 아니라 다른 동료 의원들과 함께 전반적인 사회의 여러 가지 SC 사업이라든지 간접 뭐 자본도 같이 함께 걱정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또한 소홀히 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챙기겠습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이직에서 떠나면 그 사람만큼 잘했는 의원이 없었다 하는 말씀 꼭 듣도록 그렇게 해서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또 우리 칠곡 국민들을 위해서 SOC와 또 간접자본 말씀해 주셨는데 꼭 이것만은, 이 의정 활동만은 내가 책임지고 하겠습니다 하는 게 있을까요?
지금 뭐 제가 교육위원을 들어온 지가 6년째 되는데요. 칠곡에는 특성화 고등학교도 제가 하나 만들었었고요. 또 작은 학교의 다목적 강당을 모두 거의 90% 다 증설을 했습니다. 했고 많은 학생들이 내가 작은 학교에 가고 싶어서 가는 것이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큰 학교는 옷이 미세먼지가 있는 속에서 쾌적한 실내에서 수업을 하는데 작은 학교는 작은 학교라고 다목적 강당 하나 없이 운동장에서 미세먼지를 마시면서 체육 수업을 한다는 것은 맞지가 않다. 그래서 내가 중점적으로 그 부분을 없애야 되겠다 해서 작은 학교에 전부 다목적 강당을 설치했고요. 그 외에도 학생들에게 뭐 발암물질이라든지 해로운 운동장에 잔디구장 교체도 많이 했었고, 그런 부분들 또 지진 보강 사업도 많이 했었고, 그렇게 교육 쪽에서는 일을 조금 그래도 당장 민원이 없을 정도로 했다라고 제가 인정하고 싶고요.
네.
그 외에 것도 우리 시골에 가면 이제 제1선의 행정이 이제 이장님들입니다.
네.
행정을 도모하시는 분들이 이장님인데, 이장님들 말씀 듣고 하나하나 다 체크해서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까지의 의정활동 잘 들어봤습니다.
네.
아마도 많은 도민분들과 또 국민분들이 우리 곽경호 위원장님을 믿고 또 아이들을 학교에 보낼 수 있는 환경을 또 만들어 주십사 하는 의견도 많을 텐데요. 자, 마지막입니다. 이제까지 한 이야기들 중에 깜빡했어요. 또 추가적으로 한마디 곁들이고 싶습니다 하는 말씀이 있으실까요?
<laughs> 꼭히 드릴 말씀은 아니겠지만 평소에 걱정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학부모님들께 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원래 작년도 그랬었지만 원래 들어가지고 학생들이 자살하는 사건들이 점점 빈도가 잦아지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원래만 해도 한 너댓 명이 자살을 하는 이런 사고가 생기는데, 이렇게 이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학생들이 일을 당하고 난 뒤 가장 아쉬운 점이, 요럴 때 조금만 부모하고 대화가 되었으면 뭔가 포가 납니다. 애들 행동이.
네.
예, 우울한 행동이 포가 날 때는 관심을 가지고 친구나 선배나 부모들이 첫째 관심을 가지고 좀 위로해주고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 순간에 그 생각을 넘어서면 평생 괜찮을 수도 있는데, 그 순간을 못 넘겨서 이런 안타까운 사고들이 자주 발생되니까 그 점에 대해서 참 안타까워서 이런 부탁을 부모님께 드리는 겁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교육위원장 6년으로서 또 우리 아이들을 지켜본 오랜 시간 속에서 학부모님들께 올바른 교육 방향을 제시해 주셨고 또 우리 아이들과의 대화의 중요성을 한 번 더 말씀해 주신 거 맞으시죠?
<laughs> 네. 네. 그럼요. 예, 맞습니다.
네. 아마도 많은 고민이 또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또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니까요.
네.
우리 정말 아이들을 위해서 많은 고민과 생각을 하고 계신 게 제가 느껴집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앞으로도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또 학부모님들을 위해서 올바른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많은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네, 당연히 그래야죠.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